남자들은 대부분 그 하반신이 주고 그 머릿속에 있는 건 부잖아. 여긴 더 그래. 여긴 더 심한 동네예요. 여기 애들은 대부분 하반신으로 움직여요. 여러분들이 머리로 암만 친일파를 타도하자 일제가 싫다 이래도 야동은 일본 거 많이 보잖아. 똑같은 얘기야. 아, 부상 하나도 회복이 안 됐는데? 아씨, 계속 요양해야 돼. 지기랄. 안녕하세요. 만두비따 왔어요. 어서오세요. 하반신은 친일 닉네임 보소. 아, 여기 있던 해치나이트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요양을 좀 진하게 해야 돼요. 아, 일단 까먹어가면서 요양 진하게 하고 좀 쉬고 있으면 부상이 더 회복이 잘 되려나? 많이 지워졌다. 기수의 폐에 빵꾸가 났나? 에이씨. Fatigue 24야. 24면 <laughs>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게 25잖아. 랠리가 25잖아. 근데 24잖아. 아씨, 아무것도 못해. 놀면 뭐하니? 추적이나 해볼까? 아까 그 브리간드 어디 갔는지 추적이나 해볼까? 설마 어디서 죽었다고 하지마. 아까 이쪽에 있었는데. 아씨, 어디 갔지? 낫기는 나아요. 이놈도 어디 갔을까? 발자국도 없는 것이 멀리 갔나? 잠깐. 브리간드 17. 리더가 됐네? 따르는데? 야, 인마! 따라오지 말아봐. 도움, 도움. 도움, 도움. 마을 사람들. 도움, 도움. 잠깐, 치즈 가격 왜 이렇게 올라갔어? 이걸 또 사기를 치네. 마녀가 왔구나. 마녀를 거절한다.
아까 그놈은 어디 가고 딴 놈이 딱 튀어나왔네. 부상이 2명 나왔습니다. Shoulder action point 마이너스 3. 세상에! AP 마이너스 3? AP 6이면 도끼 한 대 치고 stop, 한 대 치고 stop. 에이씨. 얘는 폐에 빵 꽂았고 얘는 어깨가 끊어졌고. 그나저나 우리 돈이 이제 떨어져 가는데? 밥도 떨어져 가고. 곡물. 일단 곡물을 먹고. 영구부상 당한 친구는 없었어요. 아까 그 이벤트라 영구부상 안 떴어. 뭐야, 걔네 어디 갔지? 리더가 있는 팀 어디 갔냐? 돌아갔나? 저 있구나. 야, 따라와봐. 이 동네에 또 형님들이 있을 수 있어. 따라와봐. 형님 찬스. 잠깐만. 양각. 해지나이트 16. 이거 뭐야? Ruins. 형님 없어 여기? 이 동네 형님 없어? 동네가 개작살이 났나 본데? 보안이 지금 와치타워 바로 옆을 이러고 다니는 거 보면은 작살이 난 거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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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러지 말어라. 여기서 캐러밴 잡아먹고 17, 16. 아씨, 만만치가 않은데 이제. 부상 다 지워졌고요. Marksman, raider 17. 지금 여기 캐러밴 잡아먹고 성장한 것 같아 얘네. 여긴 해지나이트의 marksman, raiders. 어디 좀 짱짱한 형님들 없나? 형님들 찾아요. 잠깐 밤이잖아. 그냥 싸울까? 얘 야간이니까 싸울만 할 것 같은데. 네, 야간에 평지.
털자. 가자. 부상은 체크했어 방금. 17. 되게 많은데 안 튀어나오네. 약간만 뒤로 빼고, 약간만 뒤로 빼고. 저기 보인다. 들어와. 들어와. 아씨, 안 들어오나? 우리 공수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안 오는데? 조금 더 빼볼까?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왔어, 왔어. 조금 왔어. 너무 무서워서 도망가니까 따라오죠. 너무 무섭다. 못 쏘고. 앞으로 나오고.
자, 다음 턴에 우리가 활로 뿅뿅 쏘면은 몇 대 맞다가 화가 나서 달려오겠지? 들어와. 앞으로 와. 안 들어오나? 투척 무기도 원공으로 치나요? 네, 그렇죠. 안 들어오는데? 바로 여기까지 와놓고 안 들어오는데? 아유, 갈까? 들어갈까? 고만고만 하거든요. 지금 고만고만해, 자리는. 이왕이면 숫자가 우리가 적으니까 좋은 자리에서 싸우고 싶은데. 일부러 약간 이렇게 벌려놓으면은 파고들려고 애쓰지 않을까? 일부러 자리를 약간 비워놨어요. 이쪽으로 돌아서 간다고? 고만고만한데? 일단 시야를 좀 잡고 궁수로 짤짤이 해봐야지. 저 있다. 뿅! 아, 안 맞아. 투척 도끼. 궁수, 궁수, 궁수. 투척 도끼. 아, 뭐 하나 뚫렸어. 잠깐, 막스맨이 쏜 게 뭐가 하나 들어왔는데? 야, 주사위 1. 쩐다. 저걸 또 1 주사위가 또. 하... 그럴 수도 있지. 간다.
아, 안다. 뿅! 롱 X가 있고요. 아, 투척 한 방 들어왔고. 저게 분명히 한 5%도 안 될 것 같은데 다 5%짜리를 지금 저렇게 막 열심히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몇 대 맞는다는 게 신기해. 5%짜리를 그냥 시원하게 잘해. 훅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는 시야가 없어서 안 되는 건가? 짧은 건가? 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파고든다. 리더는 잘 안 보이는데. 아, 도끼. 일단 맞고 시작했잖아. <laughs> 가. 뛰어. 와! 창 세우고 있었어. 더러운 놈. 거기서 창을 세우고 있었다고? 간다. 에이씨. 그래도 간다. 아, 좀 많이 맞았는데? 이번엔 좀 잘못 들어간 것 같아. 좀 더 기다렸다 들어가든지 좀 더 천천히 가든지 할 걸 좀 급하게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천리향 좀 아프죠?
아, 공수가 명중이 안 좋은데 이러면. 달려. 리더 누구야? 리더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얘한테 맞았나? 너무 세게 맞았는데? 페르디난드 더 크루얼. 일단 노블 소드처럼 생긴 게 들고 있고, 방패는 별거 없고, 뚜껑이 한 210 정도 되나? 그런 거 같고. 기세를 꺾어라. 너무 아프게 맞았다 얘. 얘 이거 도끼 한 대 더 맞으면 갈 것 같은데. 얘 때문에 빠지기도 좀 애매한데. 찍어버려. 아, 프레일 사기. 프레일 완전 사기야. 아, 아니야, 얘는 빠져야 돼. 빤스런해. 빤스런해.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다. 그리고 30은 뚫었는데 뒤에 있는 애가 안 맞았네. 그렇지. 아씨, 안 맞아. 얘 뭐야? 와, 안 맞아? 대반데. 얘 도끼 한 대 더 맞으면 되게 아플 것 같은데. 두 대 맞는 거보다 한 대 맞는 게 낫겠지? 아, 저기 숫자가 많아가지고 한참 걸리네. 오, 피해. 오, 오, 저놈이 문제다. 아, 잘 막았다. 얘도 살짝 문제다. 괜찮다. 아야, 요거 프레일 더러운 놈.
잘 때려줬고. 거기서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응원해. 응원 딜. 죽이고 방패 세우고. 근데 이거 투척 던지는 것보다 지금 칼질하는 게 훨씬 딜을 잘하지 않을까? 지금 얘가 이러고 있을 때가 맞나? 그냥 칼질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수컹. 그렇지. 아, 안 맞네. 아, 뒤에가 피했어. 쑤셔. 쑤셔, 쑤셔. 아, 요거 하나 거슬려. 거슬려. 지금 도끼 또 맞을까봐 좀 겁나는데. 야, 저쪽을 노리네. 일단 활은 안 맞았고, 아, 말하자마자 살짝 맞았고, 도끼 잘 피했고, 프레일 잘 피했고, 도끼가 하나 더 있고, 도끼 빤스런해. 아, 때렸어. 잘 피하고. 얘 좀 아픈데? 잠깐만. 이놈 좀 상도덕이 없는데 이거? 서로 비슷하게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상도덕이 없어, 상도덕이. 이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 아, 잠깐만. 어우씨. 탱커 죽어요. 죽어라. 붙어라. 너무 아픈데? 그렇지. 기세를 꺾어간다. 방패를 치워라.
87. 그렇지. 너무 아픈데. 빼줄 사람 없나? 빼줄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야이씨. 올라가고 싶은데. 빼줄 사람은 여기 있군요. 완전히 빼줄 수가 없네. 완전히 빼줄 수가 없네. 어설프게 빠지네. 그래도 빼. 그래도 빼놓고. 여기서 다수를 둘이서 묶어주고 있는 건 좋은데 좀 아프고. 나이스! 적들의 기세가 꺾였다. 아야. 안돼, 그러지마. 저 아픈데? 와씨, 위험한데? 아, 이놈 자식. 방패 쪼개기. 이제 많이 아픈데? 도움이 필요하다. 도움! 멘탈 나갔고. 죽어라! 나이스, 멘탈 팡팡. 좋아. 멘탈 팡팡 좋고. 거의 멘탈 싸움이구만 이거. 붙어주고. 방패 쪼개기. 아, 얘를 빼주고 싶은데. 더 뒤로, 더 뒤로 쭉 빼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 멘탈 나갔고. 얘가 안 나갔나? 되자라! 얘도 좀 위험한데. 얘 멘탈 나갔죠. 얘를 바로 치긴 애매하고. 일단 도끼가 맛이 가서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설마. 얘도 방패 올려야 되니까.
여기 좀 위험한데? 하얀 사막 좀 위험한데? No! No! 아, 살았다. 아, 여기 도움이 필요하지? 와서 빼준다. 얘도 별로 그렇게 상태가 좋진 않지만 일단 빼준다. 그리고 쳐! 와씨. 방패 올려. 아, 죽여! 아, 저게 안 죽어? 에반데. 얘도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도망가다 죽었고요. 저기 도망갔고요. 얻어 터지고. 도망간 놈들 다 죽이고 싶은데. 참아. 방패 올렸지? 야, 저걸 쏜다고? 아, 잠깐만. 저걸 또 쏜다고? 안 도망가고? 적당히 하고 가라. 하나, 둘. <gasps> 딸피 보소? 아씨, 에반데. 하마터면 초성칠 뻔했고. 방패 날렸고요. 붙어줘. 멘탈이 더 안 좋아졌고. 야, 여기 씨, 너무 위험한데? 이놈들을 처리해야 되는데.
멘탈을 더 부셔놔야 되는데. 방법 없나? two hand 다시 바꿔줄 수 있나? 아, 바꿔줄 수가 없어? 얘라도 죽여. 아이씨, 얘도 안 죽어. 아, 되게 위험한데? 안 죽어. 천리향이 죽나 이렇게? 죽을 가능성이 높다. 얘는 멘탈 나갔네. 얘는 멘탈 나갔고. 도망가는데 죽여. 그렇지. 도망가는 거 잘 죽였고. 이거 뭐야? 이 자식 뭐야 이거? 암살자야? 아, 얘 멘탈이 다 안 터졌는데. 멀쩡한 놈 하나 있는데. 붙어. 아, 저것들 왜 집에 안 가? 하지 말아라. 아.